다이소 만능템 구연산의 친환경 활용법. 다이소에서 만날 수 있는 구연산은 산성을 띠는 천연 세제로 살균, 소독, 탈취, 물때 제거 등 다양한 곳에 활용되는 친환경 만능템입니다. 1. 물때 및 찌든 때 제거 욕실. 세면대, 변기, 샤워부스의 물때나 주전자, 가습기 등의 석회질 제거에 탁월해요. 구연산수를 뿌리거나 묻혀두었다가 닦으면 깨끗해집니다. 삶는 빨래에 소량 넣으면 표백 및 살균 효과도 좋습니다. 2. 세탁 시 섬유유연제 대용. 마지막 헹굼 시 구연산수를 넣으면 섬유를 부드럽게 하고 정전기 방지 효과까지 볼 수 있어요. 잔여 세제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. 식초 냄새가 싫은 분께 추천. 3. 악취가 나는 싱크대 하수구에 구연산을 뿌린 후 뜨거운 물을 부으면 거품이 나면서 소독 및 탈취 효과를 줍니다. 4. 옷에 남은 샴푸 얼룩, 물 얼룩 등 알칼리성 얼룩 제거에 효과적입니다. 염속의 세제인 락스와 섞으면 유독가스가 발생하니 절대 함께 사용하지 마세요. 대리석이나 철 제품에는 부식 우려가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